유월 사일 오후장 뉴스 헤드라인 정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년 유월 사일 수요일 오후 국내 증시는 폭발적인 상승세를 기록하며 시장을 흔들었습니다. 그 흐름 속에 어떤 뉴스들이 시장을 움직였는지 정책, 증시, 정치, 종목별로 빠르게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 정책, 경제 및 산업 흐름. 모건 스탠리가 말했습니다. 이재명 정부 하반기엔 최소 삼십오조 원 추경이 있을 거라고요. 경기 부양 기대감이 커지면서 시장 전반에 온기가 퍼졌습니다. 또한 반기업 프레임 탈피를 강조하는 정부의 최근 행보, 자동차와 아이알에이 대응을 포함해 친기업 기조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 자본시장 활성화 이슈도 다시 떠오릅니다. 상법 개정과 정책 금융 개편 가능성이 언급되며 저피비알 종목군 중심의 순환매도 포착되고 있죠. 증권가의 유월 전략도 나왔습니다. 화장품, 소비재, 그리고 지수 이티에프 중심 반등 가능성, 즉 소비주 순환 흐름에 올라탈 시점이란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시장 증시 주요 흐름. 오늘 코스피는 무려 이 점 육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순매수에 나섰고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중심으로 반도체 대형주가 강하게 치고 올라갔죠. 미국 소비재 랠리가 국내로 확산되며 유통, 화장품 업종도 순환 반응을 보였습니다. 여기에 중국 reopening 기대감, 중국 관광객 회복 기대도 영향을 줬습니다. 한편 미국이 철강 관세를 오십 퍼센트까지 부과하며 이슈가 됐는데요. 국내 철강주는 혼조세를 보였고 한일철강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세 번째, 정치 대선 국제 정세. 미국이 베트남을 상대로 중국 공급망 차단을 요구하며 한국을 포함한 동아시아 생산 라인의 변화 가능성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 이란은 미국의 핵합의 제안이 모순이라고 비판했고 대만은 해상 드론 실험을 공개하며 미중 해양 갈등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 사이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의 감세 정책을 역겹다고 비판하며 친기업 진영 내에서도 의견 충돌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 주목 종목 섹터 브리핑. 이제 종목별 흐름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시장에서는 디티앤씨알오가 강세였는데요. 미국의 생물보안법이 재추진되면서 글로벌 씨알오 대체 수혜주로 급부상했습니다. 큐브엔터는 엔비디아 파트너사와 협약을 맺으며 에이아이 기반 메타버스 콘텐츠 사업 확장에 나섰습니다. 케이티앤드지는 신제품 확대를 위한 인수검토 소식을 전했고 이재명 관련 테마주는 엇갈린 흐름을 보였습니다. 인맥주는 약세, 정책 수혜주는 반등세를 기록했습니다. 원전 관련주 중 두산에너빌리티는 체코 원전 재판 돌입 소식에 진행 지연 우려가 반영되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지엔코는 유상증자 후 급등, 쿠콘은 지역화폐 국가 의무화 기대감에 반응, 스피어는 스페이스X의 글로벌 벤더로 부각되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세이브존 아이앤드씨, 솔트록스, 코난테크놀로지, 셀트리온, 이오테크닉스, 지케이엘까지 정책과 에이아이, 관광, 소비재, 반도체 이슈에 맞물려 다양한 종목들이 뚜렷한 상승 흐름을 그렸습니다. 마무리 멘트. 오늘은 코스피 이 점 육 퍼센트 급등이라는 드문 상승 흐름 속에 정책, 정치, 글로벌 변수, 그리고 종목별 이슈들이 맞물린 장이었습니다. 이 흐름이 단발성인지 다음 테마로 확장될 수 있을지 시장은 내일 더 분명한 힌트를 줄 것입니다. 이상으로 오후장 뉴스 브리핑 우현미였습니다.